안녕하세요. 차수연 맛 맛방티비입니다. 이 채널은 간단한 요리법으로 맛난 집밥을 함께 공유하고자 백미를 두었습니다. 요리는 어렵지 않아요. 재료는 넉넉하게, 양념은 간단하게, 맛은 깔끔하게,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요, 지금 끓고 있는 게 보이시죠? <laughs> 삼치조림인데 제가 오늘도 실수를 했어요. 마이크를 켜지 않고 지금까지 진행을 해서 다시 촬영을 해야 되나 하다가 재료 손질에서부터 양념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 된 삼치 조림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삼치는 한 마리인데 칠백 그램이에요. 칠백 그램이고 삼치 조림 같은 경우에도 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반으로 한다고. 자반으로 해야지만 살이 쫀득쫀득 더 맛있어요. 소금 간이 안 된 경우는 집에 오셔서 소금 간을 하셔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지나서 조림을 하시면 살이 풀어지지 않고 쫀득쫀득 맛있어요. 삼치 같은 경우도 자반식으로 살짝 소금에 절여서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재료는 무하고 대파하고 청양고추 이것만 들어가요. 생강이 있으시면 생강을 쓰셔도 되는데 없으시면 사용 안 하셔도 괜찮고요. 무 같은 경우에는 넉넉히 충분히 넣어주셔야지만 생선 조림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무는 육백팔십 그램이에요. 삼, 사 센티미터 두께로 해서 나박썰기해서 바닥에 깔아줬고요. 물은 육백 그램을 넣었어요. 육백 그램을 넣었는데 조리시다가 만약에 물이 부족하시면 백에서 이백 그램 정도 추가해 주시면 되거든요. 생선 조림을 할 때 냄새를 다 날린다는 생각으로 해서 뚜껑을 열고 끓여요. 그래서 저는 맛술도 들어가지 않고 소주도 들어가지 않고 그냥 냄새를 다 날린다는 생각으로 뚜껑을 열고 처음에 센 불에 끓여주시다가 오 분 정도 끓고 나면 중불로 줄이셔서 한 십오 분 정도 졸여주시고 약불로 줄이셔서 십 분 정도 더 졸여주시면 되거든요. 조리 시간은 준비하는 것까지 해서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되실 것 같아요. 끓기 시작한 지 한 칠, 팔 분 된 것 같아요. 여기서 칠, 팔 분 정도 더 졸여주고 약불로 줄여서 십 분을 더 졸여줄 건데 야채까지 모든 재료를 다 넣고요. 그리고 양념은 물 육백 그램에 간장은 네 국자, 설탕 네 큰술, 고춧가루 세 큰술, 그리고 마늘은 간마늘로 두 큰술이요. 이렇게 넣고 처음부터 끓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쫀득쫀득 맛있는 삼치 조림이 돼요. 무 또한 굉장히 기가 막힌 무조림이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 불순물이 조금씩 올라와요. 불순물 제거를 꼭 해주셔야지만 맛이 깔끔 담백해지기 때문에 불순물은 꼭 제거해 주세요. 죄송해요. 처음부터 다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삼치 같은 경우에는 간이 잘 배이게 하기 위해서 겉면 쪽이 아닌 안쪽 부분으로 해서 얹어주세요. 그래야지 간이 잘 배어요. 이렇게 안쪽 면이 밑으로 가도록 해주시면 돼요. 불순물 제거를 중간중간 해주시고요. 삼치에도 기름이 많이 올라와요. 삼치 기름도 제거를 해주시는 게 맛이 깔끔하기 때문에 벌써부터 냄새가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후춧가루는 칠, 팔 회 정도 톡톡톡 해주시면 돼요. 지금 중불로 해서 십오 분 정도 졸였더니 좀 많이 졸여졌어요. 이제 약불로 줄이고요. 물은 백 그램만 더 추가를 할게요. 이 정도로 해서 약불로 십 분만 더 졸여주시면 정말 맛있는 삼치 조림이 돼요. 무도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졸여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국물도 밥에 비벼 드셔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약불로 졸인 지 십 분 정도 됐어요. 이렇게 졸여지거든요. 일단 불을 끄고요. 그릇에 담아 볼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 엄청 간이 잘 배이고요. 맛있어 보이죠? 무도 이렇게 하시면 정말 무가 예술이에요. 무가 엄청 맛있어요. 보이시죠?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무가 굉장히 식감도 좋고요. 엄청 맛있어요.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한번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생선 조림을 하실 때 뒤적거리지 않으시면 생선이 풀어지지 않거든요. 그냥 그대로 조리시면 돼요. 그대로 졸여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있거든요. 삼치 살이 우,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음!
쫀득쫀득 부드럽고요. 정말 끝내줘요. 정말 맛있어요. <laughs> 뜨거우니까. 음! 비린내 일도 없어요. 정말 맛있어요. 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정말 무가 예술이에요. 간이 쏙쏙 잘 배어서 엄청 맛있어요. 아, 정말 맛있네요. 정말 기가 막힌 밥도둑이에요. 차수연 맛 맛방티비에서 오늘 하루도 간단한 방법으로 맛난 삼치조림을 해보았어요. 제가 실수해서 처음부터 못 보여드려서 죄송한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깔끔 담백한 삼치조림 한번 하셔서 정말 기가 막힌 밥도둑이거든요. 맛나게 드시고요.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맛난 저녁 드시고 편안한 밤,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